거룩을 추구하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눌 텐데, 오늘 레위기 19장 2절 말씀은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어떻게 하심이니라? 거룩함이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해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자, 이 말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연관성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태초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우리 이거 보면 또 좀 내려주실래요? 우리 좀 내리면 돼요. 네. 자, 하나님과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진 존재이죠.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창세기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라고 그렇게 여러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죄를 범하게 되었어요. 방금 이야기했던 거룩의 관점에서 보면 여러분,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상태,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타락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마치 나무에서 잘린 가지가 죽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존재가 죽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죽게 된 우리, 타락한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를 대속하셨죠. 대속주 예수님. 이 사건의 핵심은 우리의 의지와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행하신 일방적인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벌어진 사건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사도 바울은 신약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자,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예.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그 다음이 믿음이라고 우리가 보통 그렇게 이해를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그것에 대한 응답이 믿음이라는 것이 맞는 이야기지만 좀 더 여러분 깊게 생각해 보면 이러한 관점으로 봐야 합니다. 제가 가끔 가다가 여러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우리가 믿는 것도 따지고 보면 내가 믿고 싶어 믿은 게 아니라 믿게 해 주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은혜와 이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이라는 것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조차도 은혜다라는 뉘앙스를 풍겨야 옳은 번역입니다. 현대인의 성경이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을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는 거예요. 매우 분명하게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엇이다? 선물이다 라고 부연 설명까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말하지만 우리가 믿는 것조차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왜? 우리가 정적으로 타락한 존재였기 때문에, 전적으로 하나님과 분리된 존재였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나 스스로 그분께 도달할 수 없고 나 스스로 믿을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에 우리가 믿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헬라어 성경은 매우 분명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ὁ χάριτι, 하나님의 은혜로를 맨 앞에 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 무조건 믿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믿지 않는다면 그것 자체가 죄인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불신앙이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요한복음 16장 9절 말씀을 공동번역으로 읽어드리면 그분은 나를 믿지 않는 것이 바로 죄라고 지적하실 것이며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바울이 또 이렇게 정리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무엇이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여러분 믿고 있다면, 주님으로 고백하고 믿고 있다면 이미 우리는 성령의 통치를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를 믿는다는 사실이 우리가 이미 성령의 통치를 받고 있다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방적인 구원의 사역에 내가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언어로 말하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거룩한 존재가 된 거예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보면 그 존재를 성도라고 불렀습니다. 거룩한 존재, 성도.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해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대속해서 십자가에 죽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이 놀라운 사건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이고 믿도록 성령의 감동으로 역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믿게 된 이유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거룩한 존재가 된 거예요. 거룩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우리의 거룩이 본래적인 거룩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룩한 존재가 되었지만 우리의 거룩은 본래적인 거룩이 아니라는 거예요. 의의 개념으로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본질적인 의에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의롭다함을 받았다라는 칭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 우리에게 남은 것은 바로 그 거룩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본질적인, 본래적인 거룩에 이르기 위해서 거룩을 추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해짐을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이제 더욱 필요한 것은 거룩을 사는 거예요. 거룩을 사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자, 오늘 레위기서 19장 2절 말씀, 너희는 거룩하라. 이 말은 거룩을 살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거룩을 추구해야 할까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레위기의 제사법과 또 여러 가지 생활 규례들은 정말 지루하고 까다로운 것들의 반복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러분 해야 할 일은 그러한 것들을 해야 할 것들을 하는 동안, 지키는 동안, 여러 가지 제사법과 생활 규례들을 다 지키는 동안 그들이 변해갔습니다. 거룩한 백성이 되어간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거룩이라는 것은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행동과 새로운 습관을 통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새로운 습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으로부터 여러분 자신을 분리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을 연습하는 거예요. 거룩을 연습해야 합니다. 그 거룩의 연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훈련입니다. 즉, 우리가 매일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께 가까워져야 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것들을 여러분 좋아하고 하나님의 것들을 향해서 우리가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TV, 드라마보다, 영화보다, 스포츠보다 하나님의 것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큐티하고 말씀을 읽고 성경을 깊이 묵상하는 하나님의 것을 더 가까이 하고 더 좋아해야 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도에 열심을 내야 한다는 사실, 열심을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무엇보다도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세상을 살아내는 힘을 여러분 우리가 반짝 얻는 것이 아니라 마치 감기약을 먹으면 반짝하는 것처럼 그러한 그 같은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예배하기 위해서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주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은사를 쫓아서 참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에게 가까워지는 것이고 바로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지만 여러분, 우리가 거룩에 이르는 것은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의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선이지만 거룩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의지가 우선해야 한다는 거예요. 고로 거룩은 추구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거룩은 우리의 믿음과 의지가 우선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선이지만 거룩은 우리의 믿음과 의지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고로 거룩은 추구하는 것이에요. 분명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지만 거룩은 우리의 의지가 여러분 작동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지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 그리고 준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마음을 주신 건 누구 주신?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것과 나의 의지가 함께 나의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 기도와 큐티와 여러분 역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와 말씀 읽는 것, 말씀 묵상하는 것, 이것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처럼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의지적으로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하고 큐티하고 섬기고 훈련받는 것이 여러분 중요합니다. 그리고 필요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다르게 살겠다고 다짐하며 다른 길을 걷겠다고 고백하고 시도하는 것이, 그것이 거룩의 모양이라는 거예요. 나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초청하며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을 초청하는 거예요. 주님, 내 삶에 찾아와 주셔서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내 삶의 주관자 되어 주시옵소서. 초청하며 하나님이 개입하시도록 내 삶의 영역을 그분께 여는 거예요. 허용하는 거예요. 그때 놀라운 일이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되고, 내가 계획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더 큰 계획을 내 삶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바로 이러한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2주 동안 전교인 온라인 새벽 기도회를 선포하고 시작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차피 평상시에 여러분 새벽 기도 <laughs> 교회로 잘 못하시는 분들, 2주 동안 한번 집에서 온라인으로 하는 것이니까 다 같이 한번 일어나셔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동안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은 알았어요. 그러나 아는 것과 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지 않으십니까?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알아요. 누구나 다 기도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 시대에. 근데 하는 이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는 것과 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경험했어요. 작금의 현실 앞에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예수 따라가는 교회 교인들은 모두 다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다 같이 아멘. 새벽을 깨우길 소망합니다. 호소합니다. 2주 동안, 2주 동안 거룩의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거룩의 훈련을 하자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예수에게 한번 미쳐봅시다. 한번. 한번 2주 동안 이영도 목사님의 서간집에 이러한 글이 있습니다. 하여간 미치자. 크게 미치자. 그 후에 쓰게 되면 쓰고, 부르짖게 되면 부르짖고, 침묵하게 되면 돌같이 고요할 것이요. 어쨌든 진리에 미치는 것만이 우리의 근무였나니 무엇을 나타내려고 함은 허영이었느니라. 생명은 나타나는 것이지 나타냄을 받는 것이 아니었느니라. 여러분, 생명이 있으십니까? 생명은 나타나는 것이. 그렇게 생명을 가지고 주님 주신 생명력으로 새벽을 깨웠으면 좋겠습니다. 중독은 중독의 대상에게 미쳐 있을 뿐 아니라 그 대상의 종이 된 상태가 바로 중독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중독된 것처럼 예수에게 미치자는 것이고, 이것은 예수의 종이 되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지금 시대에 여러분 예수 따라가는 자들이 있습니까? 소망하기는 예수 따라가는 교회의 교인답게 주님 따라가는 여러분과 저의 믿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관점으로 바울은 우리의 지체를 악이 아닌 의의 종이 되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19절 말씀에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무엇에 이르라? 거룩함에 이르라. 우리가 의의 종이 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그 상태가 우리를 거룩에 이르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은 히브리어로 카도쉬, 구별되고 분리되는 것, 곧 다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자, 구별했으면 좋겠습니다. 2주 동안 할렐루야. 코로나 확진자가 더 늘어남에 따라서 이제 또 수도권과 경기도 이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졌죠. 물론 우리 교회는 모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별되어서 사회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도 같이 그렇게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같이 나아가지만 우리는 카도쉬, 구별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별된 존재로서 이 두 주라는 시간을 건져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똑같이 보내지 마시다. 똑같이 보내지 말고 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정말 두 주 뒤에 주님께서 잘했다 종아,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실 수 있도록 이 두 주간을 건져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따르는 말씀의 중독자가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종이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거룩에 이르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아직 지금은 중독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틈만 나면 말씀에서 멀어지려고 하기 때문에, 틈만 나면 기도에서 멀어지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틈만 나면 말씀과 기도에서 멀어지려고 합니다. 그게 나의 의지가 아니라 내 속에 거하는 죄가, 본질적인 죄의 경향이 나를 그렇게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직 거룩하지 않습니다. 거룩하지 않다는 것은 아직 주님의 종이 아니라는 뜻이고 의의 종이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고로 이제라도 여러분 말씀에 미쳐야 하고, 이제라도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게 될 때에 어느 날 우리는 주님의 거룩함에 이르게 될 것이고, 이제는 죄를 지배하며 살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거룩을 추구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 구석구석까지, 나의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서는 여러분과 저의 믿음의 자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거룩한 백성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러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세상이 이야기하는 복, 그거 말고 여러분 성령의 열매, 믿음도 마찬가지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병이 고쳐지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물질적인 또 육체적인 것들이 채워지는, 여러분 그러한 유치한 기도에 머물지 말고, 물론 그걸 필요합니다. 우리가 아직까지 우리가 육체적으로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육체적으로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되죠. 구해야 합니다. 하지만 거기서만 멈추지 말고, 거기서만 머물지 말고, 이제는 성화의 단계, 성령의 열매를 맺는 여러분 그러한 좀 그리스도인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 할렐루야. 그렇게 우리 두 주간 동안 모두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지극히 높은 주님의 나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 보좌 앞에 엎드리리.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네. 처음부터 다시 한번 지극히 높은 주님의, 지극히 높은 주님의 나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 보좌 앞에 엎드리리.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